쉐이커 카드를 만들려면 종이가 두 개가 있어야 돼요. 하나는 위에다가 덧댈 종이, 그리고 그 밑에다가 댈 종이가 필요한데, 댈 종이는 저는 그냥 일반 엽서지를 쓸 거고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덧대는 종이는 똑같은 엽서지를 사용해도 되고 랩지를 사용해도 상관없거든요. 똑같은 종이를 이렇게 덧대서 이렇게 흔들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 창뚫기를 해가지고 하면은 예쁜 카드가 완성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빨리 하기 쉽게 같은 카드지 두 장을 가지고, 어머, 카드지 두 장을 가지고 엽서를 꾸며볼게요. 어떻게 먼저 하냐면 여기다 안에다가 그 창뚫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뒤에다가 이쁘게 그림을 그려서 창뚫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잎으로 할까요? 은행잎으로 할까요? 가을이니까. 방금 여러분 창작의 긴 아트칼로 자를게요. 이게 너무 정교해서 가위로 못 자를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이렇게! 하나를 딱 이렇게. 도장을 찍고 나서 아트칼로 자르는 건 어떨까요? 이쁠 것 같은데 이미 잘랐습니다. 이렇게 이쁜 세 가지 색으로 찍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냥 전 약간 은행잎 이렇게 섞어서 해도 이쁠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은행잎 검색하니까 이런 은행잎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이래서 은행으로 이렇게 갈색빛도 나는 것도 있고 이래서 이것까지 섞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거? 이거 이렇게. 그러면 노란색부터 연한 것부터 갈게요. 이제 겹쳐져도 상관없고 그냥 막 찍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게 약간 좀 땅에 떨어져 있는 은행잎의 느낌이랄까? 전 노란색부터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방향이 조금 서로 달라야 되는 건 있어요. 이번엔 연두색으로 찍어줄게요.
연두색은 좀 다 쓴 것 같아요. 이제 겹쳐져도 돼요. 색이 겹쳐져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 다른 색깔도 할게요. 여기까지 보면 약간 좀 약간 지금까지는 약간 좀 뭐라 그러지? 키치키치한 느낌? 이제 빈티지한 느낌을 넣어서 가을 느낌을 내줄 거예요. 좀 죽은 색을 이제 넣는 거죠. 왜 이렇게 지워? 이런 데가 비었잖아요. 이런 데는 뭘 넣어야 애매한데 약간 이런 데가 있어요. 거기다가 폼테이프로 입체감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찍힌 것 같거든요. 여기다 찍어줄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전체적으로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되게 나뭇잎 나뭇잎하죠. 그리고 저는 여기 밑에다가 약간 노란 색지 같은 거를 깔아서, 아니야, 노란 색지 깔면 안 돼. 제일 저걸로 할 건데 어떡하지? 크라프트지를 깔아가지고 약간 더 가을한 느낌을 내볼까요? 어떤 게 예쁠지 이따가 좀 고려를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해놨던 얘를 두꺼운 종이에다가 잘라놨던 얘를 오려서 폼테이프로 입체감을 줄게요. 완전 똑같이 자르는 것보다는 이거 흰색 여백 있게 자르면은 조금 더 강조된 느낌이어서 입체감도 조금 더 살아날 거예요. 이렇게 입체감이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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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림자 지는 게 연필로 표시를 해둔 뒤에 진짜 대강 잘라도 돼요. 안 반듯반듯해도 돼요.
이거를 풀로 붙여줄게요. 네, 스탬프 이용해서 가을 느낌 나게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를 조금 여분을 줘야 돼요. 왜냐면은 제가 테두리 자를 거기 때문에 여유분을 줘야 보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이겠죠? 근데 지금 이게 너무 딱 맞아서 한 이만큼씩 자를 거예요. 이렇게 연필로 진짜 살짝 표시를 해두고 자를 이용해서 잘라줄게요. 약간 이렇게 훨씬 더 카드의 느낌이 조금 살거든요. 이 진짜 예민해도 정말 예민해야 그 느낌이 좀 살아나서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OPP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남은 것들은 거슬리지 않도록 바짝바짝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중요합니다. 이제 폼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폼 테이프를 조금 넉넉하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좀 두꺼워서요. 좀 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반 이렇게 잘라서 여기 뭐가 중요하냐면요. 여기가 새지 않게 다 막아줘야 돼요. 그게 좀 중요해요. 여기를 구멍을 이렇게 양면 테이프처럼 이렇게 휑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글이 펀칭물이 다 빠지겠죠? 그게 조금 중요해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 나머지는 여기는 다 이제 폼 테이프로 높이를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저기만 높으면은 안 되니까 높이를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다 맞춰줄게요. 근데 지금 이건 조금 낮아가지고 쉐이커들이 잘 움직이려나 모르겠네요. 저는 노란색 아까 그 은행잎을 펀칭을 해뒀던 이 아이들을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고 그렇다고 너무 조금 넣기도 안 좋고 좀 약간 그냥 적당히 여기도 선물 받았던 스팽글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진짜 양가 언니들이 이걸 아주 그냥 들이붓던데 저는 높이도 낮고 암튼 그러하니 이렇게 적당히 몇 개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색깔 맞춰서 이렇게 잘 움직이진 않지만 어쨌든 이 안에 이렇게 은행잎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테두리 보시면요. 이거 말고 갈색으로 해야 잘 나오구나. 테두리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가 지금 여백이 있잖아요. 이 여백이 있는 게 카드 느낌을 살려준다고요. 이렇게 이쁘죠? 그리고 이렇게 잘 흔들리진 않지만 이렇게 하면 흔들리긴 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좀 약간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움직이는? 야, 움직이지 않아도 여기 들어있는 게 조금 더 들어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여기다가 뭔가 레터링을 붙여주고 싶거든요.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이쁠 것 같거든요. 반듯하게 놓고 나의 자세를 반듯하게 하고 이것이 반듯한 것인지 내 자세가 반듯해야 반듯하게 할 수 있어요.